보급형 고점도 액상 삼면 포장기를 소개합니다. 이 장비는 고점도의 액상, 젤, 크림 등 농도가 높은 액체 제품을 정밀하게 계량하여 삼면 밀봉 포장을 수행합니다. 최대 롤폭 백오십 밀리미터 이하의 포장 작업에 적합하여 다양한 소형 패키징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포장기는 계량이 완료된 고점도 액상을 자동으로 비닐 포장기에 투입하며 비닐 접착과 커팅이 자동으로 이루어져 작업 과정이 간편하고 효율적입니다. 일 분당 약 여섯 개에서 열 개의 포장이 가능하며 점도의 차이에 따라 속도는 조정될 수 있습니다. 화장품, 식품, 제약산업 등에서 크림, 소스, 페이스트 같은 고점도 제품을 포장하기에 적합하며 안정적인 계량과 포장을 통해 제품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중소규모 생산 라인에 적합한 보급형 모델로 경제적인 비용으로 효율적인 포장 작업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. 보급형 고점도 액상 삼면 포장기로 정밀하고 안정적인 고점도 액상 포장을 경험해보세요.